소비 파워 광군제 중국 소비주 자 공략법. 야, 중국 소비주 요즘 상당히 좀 바닥권 탈출하는 긍정적인 흐름이 전개되고 있는데 바닥권 순환매 장세의 중심에 중국 소비주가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광군제 관련해서 중국 소비주의 옥석을 가려야 되는데, 자, 김우신 파트너께서 옥석도 좀 가려주시고 전략도 좀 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럴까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렇습니다. 이제 지금 11월 달이 되면요, 이제 연말 시즌이 들어오면서 뭐 우리나라도 지금 코리아 세일 페스타라고 하는 대규모의 그런 그 할인 행사들이 지금 진행이 좀 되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11월 11일 그러면 이제 중국에서는 이제 쌍십절이라고도 하겠는데 광군제 일이 4개 겹쳐 있는 날이죠. 이날이 이제 중국 최대 소비 시즌이 지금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인들은 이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광군제가 시작되는 시점만 기다리고 있다가 살려고 하는 모든 물품들을 생활 필수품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밀어놓고 있다가 땅, 땡 하면은 11월 11일 열리면 이제 바로 쇼핑을 시작을 하는 건데요. 이게 2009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좀 의미 있는 게 10년 됐어요. 딱 이제 광군제가 시작된 지 10년이 됐기 때문에 올해는 더욱더 아마 이 더 많은 그런 그 프로모션들이 좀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이 작년에 알리바바의 그런 그 광군제 관련해서 매출 기록들을 좀 보게 되면은 작년 하루에 알리바바 매출이 우리나라 돈으로 34조 원이 넘게 매출이 찍혔다고 합니다. 광군제가 시작되는 첫날 1시간 50분 만에 매출액이 16조 원이 찍혔고요. 이 접속자가 5억 명이 접속을 했고 브랜드는 막 20만 개의 브랜드가 접속을 했다고 하니까 그야말로 중국의 최대 소비 시즌인데요. 여기에 이제 우리 나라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오늘 보게 되면은 중국 소비 관련돼 있는 이 광군제 관련돼 있는 기업들 중에서 오늘 좀 눈에 띄게 장중에 오른 종목들 보게 되면은 이제 전자결제 관련주들이 올랐는데, 이 전자결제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다날이라든지 NHN, 한국사이버결제 이런 종목들이죠. 이런 종목들은 이제 그야말로 이제 이 온라인 쇼핑을 하다 보니까 이 전자결제가 활성화되면서 거기에서 남는 이제 수수료 수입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올랐어요. 근데 이 부분은 아까 우리 임종혁 MC가 옥석을 가리라고 그랬으니까 일단은 옥에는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쇼핑에서 나오는 매출의 수수료를 가져가는 그런 증가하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아주 A급 옥은 아닌 것 같고요. 그럼 A급 옥은 과연 어떤 부분들이 A급 옥이 될 거냐? 제가 봤을 때는 화장품, 그 다음에 IT, 식품, 가전 이런 쪽이 A급 옥인 종목들이 좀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거기에 이제 의류까지 좀 끼우면 좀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종목들이 오늘 보게 되면은 특히나 이제 시가총액 사이즈가 좀 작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 시간에 보게 되면 강하게 상승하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왔어요. 특히나 이제 화장품 관련돼 있는 뭐 한국 화장품 제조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 코리아나라든지 이런 종목들 시간에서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아마 이 모멘텀이 작용이 되면서 내일도 하루 정도 강한 흐름들이 전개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굳이 이제 A급을 찾는다면 전통적으로 이 광군제 관련, 중국 소비 관련해서 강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화장품 쪽에서 일단은 A급 종목들이 나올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뭐 중국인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소비하는 또는 움직여주는 이런 부분들 동선에 따라서 뭐 카지노라든지 아니면은 뭐 식품이라든지 가전, 그리고 의외로 제가 보기에는 이 IT 쪽의 흐름들도 상당히 좀 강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광군제에서 프로모션 강화하는 부분들도 역시 IT 가전 쪽이기 때문에 이런 쪽까지 좀 폭넓게 11월 달에 상승 모멘텀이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광군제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글로벌 G2 국가의 쇼핑 대목 바로 이제 11월인데 또 광군제도 있고 또 미국에서는 또 블랙 프라이데이까지 또 이어지잖아요. 그래서 소비주에 대한 관심, 특히 미국과 중국에서 인기 있는 히트 상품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지금 제고되고 있는데 감은숙 파트너도 이렇게 좀 11월 쇼핑 대목 구간에서 크게 수혜를 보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될 수 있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에 대한 관점을 자유롭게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유롭게. 네.
예, 자유롭게. 예.
11월 11일이 중국의 이제 광군제죠. 빼빼로데이가 아닙니다. <laughs> 근데 이제 이 일본 불매운동 때문에 이 빼빼로데이를 아예 편의점에서 판매를 안 하는 편의점도 있다고 하죠. 모르시는구나. 네. <laughs> 편의점에서 많이 파는데 어떤 편의점에서는 아예 판매를 빼빼로데이를 갖다 그냥 아예 그냥 지나쳐 간다라고 하더라고요. 참 바람직한 현상이 아닌가 싶고요. 일단 광군제 저는 이런 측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중국 고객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국의 메이저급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면세점 업체들이 50% 이상의 할인을 주는 그런 광군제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방금 우리가 이제 말씀드렸던 2019년 코리아 세일 페스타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나 또 그다음에 이 영국과 같은 이런 쇼핑 이런 행사와 같은 우리 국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행사입니다. 근데 사실 매스컴에서도 별로 언론화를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벌써 이미 11월 1일부터 시작이 된 상태인데 문제는 뭐냐면 요때의 할인율이 광군제 때 중국의 블랙 프라이데이 때 할인율보다 훨씬 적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그쪽은 저희가 영향을 못 받는 듯 하고요. 또 하나 이제 저희가 이제 생각해 볼 건 뭐냐면 과연 이번 이 광군제를 통한 중국의 소비주들이 예전에 사드 이전처럼 이렇게 계속 저희가 뭐 중국에서 보면 공항에서 중국인들이 밥통을 갖다가 3개, 4개씩 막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서 들고 가고 밥통 개를 했다고 하죠. 그런 것처럼 그렇게 실적이 막 급등하고 주가가 계속 랠리를 보일 수 있을 것이냐를 먼저 짚어볼 필요가 있는데 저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긍정적인 면을 본다라면 이번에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작년 광군제 때에 판매가 됐던 업체 흐름을 보면 미국이 그러니까 1위였던 나라가 어디냐면 의외로 일본이었어요. 광군제 때 가장 많은 판매를 보였던 나라가 일본이고요. 2위를 보였던 나라가 미국인데 미국의 이 소비가 우리나라 돈으로 한화 160억 원, 애플이나 나이키 등에서 160억 원이 넘는 광군제 매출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는 리서치 조사를 통해 알아보니까 75% 이상이 미국 제품에 대해서 보이콧을 하겠다라고 언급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얘기했던 일본 불매운동과 비슷한 그런 어떤 양상이 아닌가 싶은데요. 아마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에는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호재가 되겠죠?
상대적인 호재가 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오히려 작년보다는 어떤 매출의 흐름들을 봤을 때 중국의 경제 지표나 흐름들이 크게 상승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매출에 대한 흐름, 어떤 소비에 대한 흐름들은 축소 위축될 수 있겠지만 어떤 그 안에 내면을 들어본다라면 미국에 대한 보이콧이 있다라면 우리나라 기업들은 오히려 수혜를 받지 않을 수 않을까 싶고요. 업종이나 종목들을 본다라면 지금 화장품 업종들은 사실 지난 저희가 정주행 첫 시간에 스튜디오 드래곤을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팀에서 이렇게 중국 소비재 관련주를 말씀드리는데 그때부터 중국 소비재들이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지금 화장품들이 쉬어가는 구간인데요. 아직도 바닥인 구간 종목들은 많이 있습니다. 코스맥스라든지 토니모리, 뭐 리더스 코스메틱. 그리고 이제 저는 또 하나 보는 게 파라다이스 같은 카지노와 그리고 호텔 신라를 보시면 이제 면세점 매출과 숙박 쪽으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더 메리트가 있는 건 호텔신라가 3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악재 때문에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태여서 지금 구간에서는 기관들의 수급과 함께 이 광군제와 맞물려서 또 하반기 성수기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중국 경제 성장률 둔화되고 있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3분기 소비는 전년 동기 대비 8% 이상 증가했고, 또 한국으로 오는 이제 중국인 수도 최근 3개월 수치를 보니까 전년 동기 대비 뭐 20% 이상 증가했다라는 데이터 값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소비주에 대한 관심이 계속되고 있는데, 근데 사실은 문제는 송관종 파트너에게 제가 질문할게요. 사실은 이제 빼빼로데이 11월 10일, 우리한테는 빼빼로데이고 거기에선 광군제인데 지금 11월 7일이에요. 11월 11일이면 다음 주 월요일인데 주식은 미리 움직이잖아요.
네.
그래서 화장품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닥권 탈출을 상당히 한 상태인데 현재 상태에서도 이런 화장품주나 이 중국 소비주들 지금 현재 시점에서 좀 접근하는 게 바람직한 건지 시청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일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 이유를 이제 먼저 국제 정세와 좀 맞물려서 좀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어차피 중국 관련주들이 중장기적으로 올라가려면 어떤 미국과의 그 국제 정세와 맞물려서 또 중국 자체적으로도 뭐 경제도 좀 많이 좋아지고 이런 흐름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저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해서 보면 약간 좀 삐걱거림이 나오고 있죠. 그 상무장관 윌버로스가 1차 합의가 특정 장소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만약에 이게 체결이 되면 화웨이에 대해서 판매 허가를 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무슨 소리, 뭐 처음에 9월 달에 했던 일부에 대해서만 관세를 좀 면제해주고 뭐 앞으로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전체 면제를 해주겠다. 근데 오늘 아까 중국에서도 대변인이 또 발표를 했어요. 정례 브리핑에서. 우리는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 전체를 좀 다시 소급에 적용해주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좀 급한 것은 시진핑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좀 노이즈는 있을 수 있다. 그렇지만 전국에는 서로 트럼프는 재선을 위해서 또 시진핑은 뭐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최종적으로 합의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크게 중국 소비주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코앞으로 다가온 이제 쇼핑 시즌, 뭐 블랙 프라이데이, 광군절 이제 이게 진행이 되는데 특히 광군절 같은 경우에는 그때 뭐 한 작년에 하루 매출을 보면 한 52조 원 정도 매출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뭐 중국 경기가 좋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소비가 많이 늘었다. 아까 우리 앵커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뭐 3분기 소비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8.2%, 그리고 3개월 내에 우리나라에 방문하는 중국인들이 한 23% 정도 늘었거든요. 자, 이런 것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중국 관련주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큰 흐름은 저는 좀 살펴봐야 된다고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중국 경기가 자기들이 발표한 것보다는 훨씬 더 좋지가 않아요. 지금 중국이 3분기 GDP 성장률 한 6%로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연중에서는 추정을 해봤어요. 아, 너희들 GDP 발표를 하는데 이게 뭐 인공위성으로 빛 쏘는 거 보고 판단하고 이런 주먹구구식의 데이터지 않냐. 그래서 우리가 추정을 해보니 한 나라 수출하고 아니, 수입하고 이 GDP 성장률로 같이 움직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추적을 해봤어요. 이 중국의 수출한 나라에. 그랬더니 중요한 항목만 9개를 뽑아서 하더라도 거의 한 4.8% 언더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브루킹스 연구원에서는 뭐 한 2% 정도는 up이 되어 있다. 그리고 중국의 인민대 쌍승조 교수도 6% 성장률이 웬 말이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중국 관련주들을 볼 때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하자는 거죠. 오죽했으면 중국은 지금 정부의 중요한 행사가 있으면 그 공장 가동을 중지를 하거든요. 스모그 때문에. 근데 이번에 열병식에서는 공장 가동을 허용했죠. 이만큼 좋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중장기적인 것보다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나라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냐 보면 이제 중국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해외 직구를 온라인을 통해서 해외 직구를 많이 하게 되죠. 그러면 뭐 의료나 화장품, 가전제품, 식료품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저는 그중에서도 세 종목 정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텔신라나 연우 그리고 농심 이런 종목들이 좋은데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을 먼저 보면 화장품은 이제 아모레퍼시픽 실적이 좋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10월 달에 뭐 수출 데이터도 양호하게 나왔고 해서 전체적으로 저가는 탈피하는 그런 국면이다. 그렇다면 다른 종목도 좋지만 연우는 뭐 매출이나 또 해외 성장 이런 것들 때문에 앞으로 연우가 좀 바닥을 좀 탈피할 것으로 보여지고 이제 식료품 쪽에서는 이제 새로운 맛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어나게 돼요. 근데 이 부분에서는 농심이 좀 어필하면서 바닥권을 좀 탈피할 것 같고, 그다음 아까 우리 감은숙 대표님께서 호텔신라 말씀하셨잖아요. 살짝이 매출 성장률은 좋아요. 근데 실적은 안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좀 적을 것이다. 그렇지만 너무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이쪽 부분에서 면세점 쪽이 앞으로 좋을 것 같아요. 중국에서 그 자국민 해외 소비 유턴 이 정책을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지금 속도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우리 면세점들은 한 20% 정도는 성장을 이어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당장 실적은 좋지 않지만 그것을 보고 외국인 기관들이 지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호텔신라도 이렇게 보신다면 좋을 것 같다. 자, 정리를 해보면 중국 단독만으로는 큰 수혜를 입을 수 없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뭐 다음 주 초반까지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저는 중국 소비 관련주는 아직은 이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중국 소비주들의 4분기 영업이익 확대 분수령이 바로 11월 11일 광군제. 광군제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종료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벤트가 바로 미국의 최대 쇼핑 이벤트 블랙 프라이데이입니다. 11월 넷째 주 금요일 날 블랙 프라이데이가 전개될 예정인데 미국 그 소매 판매 기업들의 매출, 연간 매출의 20~30%가 이때 집중이 된다고 하는데 이제는 약간 거리가 있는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 관련된 종목을 좀 보셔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봐야 우리가 또 블랙 프라이데이 특수를 염두에 두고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김우신 파트너에게 질문하겠습니다.
네, 그 질문 오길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제가 할 말이 있어요.
약간 돌발 질문이었는데 알겠습니다.
네.
예.
그 중국 특수, 그다음에 미국 특수 이렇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보통 늘 얘기하는 게 뭐 화장품 뭐 이런 것들 많이 얘기하잖아요. 면세점 이렇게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내일부터 출시되는 게 뭐가 있냐면요. 갤럭시 폴드 있지 않습니까? 갤럭시 폴드가 내일부터 중국에서 최초로 출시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서 삼성이 지금 먼저 선제 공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5G 관련된, 물론 뭐 갤럭시 폴드는 LTE 폰입니다만 중국에서 출시되는 것은 어쨌든 이 폴더블 폰 관련해 가지고 지금 삼성전자가 중국에 지금 선제 공격을 나갑니다. 그보다 이제 일주일 뒤면은 이제 그 중국의 화웨이 메이트 X가 일주일 뒤에 폴더블 폰 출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 앞서서 삼성전자 먼저 선제 공격 나가면서 중국의 소비를 내가 이끌어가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대단한 지금 삼성전자가 중국 광군제 관련돼 있는 부분들에서 지금 대단한 공을 지금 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10월 달에 삼성전자가 중국 상하이에다가 스마트폰 플래그십 스토어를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막 구름대같이 몰려왔고요. 5G 폰 관련 앞으로 어쩔 수 없이 이제 중국이든 뭐 한국이든 세계적이든 부분들이든 5G 폰으로 이제 바뀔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이 지금 중국의 이 삼성 스마트폰의 비중은 되게 미약합니다. 거의 한 뭐 1% 내외 정도의 비중인데, 5G 폰 관련해서는 지난 3분기에 중국에서 5G 폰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시장 점유율이 29%를 기록을 하면서 중국 전체에서 2위를 기록을 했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이번에 이 중국의 광군제, 그다음에 우리 임종혁 MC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관련해 가지고 소비와 관련돼 있는 최대 수혜주는 전 삼성전자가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지금 굉장히 지금 다른 글로벌 기업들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제치고서 먼저 지금 치고 나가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인 이 삼성전자가 그 주가의 향배를 새로운 신고가를 쓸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아 보여서, 저는 만약에 우리 임종혁 MC가 또 질문을 주면서 그러면 그렇다면 이 중국 소비 관련 또는 프라이데이 관련돼 있는 딱 한 종목만 찍어라 그러면 뭘 찍을 것 같습니까? 삼성전자 찍어드릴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삼성전자 연말 주가 상승률 굉장히 대단할 것 같습니다. 뭐 못해도 6만 원대, 그리고 내년에는 뭐 7만 원대 이렇게 해서 신고가가 날 것 같기 때문에 지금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삼성전자는 스마트폰만 삼성전자 거 갖고 계실 게 아니라 주식도 갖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충분히 된 것 같습니다.
답변이 잘 됐나요? 이해하셨죠?
예, 충분히 이해됐습니다.
네.
예. <laughs> 예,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감은숙 파트너에게 제가 이제 질문을 이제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우리나라 유통업체가 또 바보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해외 직구족들 다 뺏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 이커머스 업체들도 아주 적극적으로 프로모션을 했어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11월 달은 완전한 최대 쇼핑 대목이 돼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환경 속에서 유통주, 뭐 화장품주, 뭐 의류기업들, 뭐 전자기기 만드는 기업들 다 수혜를 볼 것 같은데 여기서 진짜 다시 한번 옥석을 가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예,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네.
예.
근데 사실 지금 우리 임종혁 앵커님이 말씀하신 것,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화장품, 제조, 유통 모든 전반의 종목들이 다 좋다면 시장은 완전 대세 상승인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게 그렇게 온 시장을 끌고 갈 만큼 그런 전 종목들이 좋지 않기 때문에 분명히 그 안에 순환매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들고요. 저는 사실 지금 우리 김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이 IT 쪽, IT는 겨울이 또 4분기가 성수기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성수기이기 때문에 또 아이폰, 애플의 아이폰도 이번에 이제 11이 나온 게 반응이 굉장히 좋고 가격을 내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어떤 구매율도 굉장히 좋은 그런 상황들인데요. 그래서 지금 사실 우리가 앞에 다뤘던 화장품이라든지 중국 소비재는 디데이가 11일이고 아직까지 뭐 이 한한령이 완전히 발표된 게 아니기 때문에 흐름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길게 보시는 전략보다는 그런 건 단기적으로 보시고요. 오히려 길게 12월 달까지 내년 1월 달까지 이렇게 보신다라면 IT 관련주들, 폴더블 폰이라든지 그다음에 애플 관련주들 이런 관련주들 쪽으로 이렇게 보신다라면 오히려 훨씬 더 시장에서는 수익이 지금 현 시장 흐름 대비 더 많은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송관종 파트너에게 마지막 질문할게요. 지금 중국 소비주, 미국 소비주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디에 더 가중치를 둬야 될지 되게 궁금한데요.
네. 둘 다 뭐 크게 가중치를 둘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두 분이 뭐 IT 쪽이나 아니면 방금 말씀하셨던 부분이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중국 쪽으로 본다면 아까 뭐 화장품이나 면세점 뭐 이쪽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미국 쪽 보신다면 IT나 또 섬유 쪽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스타일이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많이 올라간 것은 좀 제가 그닥 좋아하지 않거든요. 이제 그런 관점에서 저희 관점에서 말씀드렸고, 뭐 추가적으로 뭐 이렇게 잘 움직이는 걸 본다면 IT 쪽도 좋은 것 같습니다.